단영이 진용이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 진용, 단영! 그거 누가 끊었어, 이름들? 어떻게 끊어졌어, 그게? 춥지 않게 거기 막아준 건데. 단영, 진용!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단영이가 먼저 나온다. 진용이는? 진용이 안 나와? 아이고, 우리 단영이 멋지다. 멋지게 크겠습니다. 우리 단영이. 단영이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 진용이! 진용이 밥 먹어. 와, 우리 단영이 멋지다. 우리 단영이 멋지다. 단영이. 진용이는 <laughs> 이 곰 같은 진용이 이거 물은 왜 이렇게 묻혔어? <laughs> 사료 먹는다고. 진용아, 배가 땅에 닿겠다. 진용아. 어? 그렇지. 나와봐. 어슬렁 어슬렁. 사료 흘린 거 그것도 주워 먹는다고. 옳지. 어이구, 왜 이렇게 또 물에 묻혔어? 어디다가 이렇게 물을 묻혔어? 어? 진용아, 어디다가 이렇게 물을 묻혔어? 옳지. 옳지. 단영이, 진용이. 옳지. 아이고, 멋지다, 우리 진용이. 와, 몇 킬로인가 이제 저거 저울오면 좀 재보자, 우리 진용이. 음, 단영이도, 어우, 단영이도 엄청 커, 우리 단영이도. 털이 뭐 얼마나 좋은지. 에, 아이고, 우리 진용이 안 춥겠다. 털을 많이 입어서 털옷을 그냥 두툼 입었네. 안 춥겠어. 그래, 해봐, 해봐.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날씨 따, 따뜻하다. 날이 오늘 따뜻하다. 야, 옳지. <laughs> 아이고, 이 곰 같은 놈. 네가 곰이냐, 개냐? 어? 곰 아냐? 에. 진돗개는 털이 아주 빽빽하고 아주 그냥 바늘 하나 들어갈 틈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빽빽해야 좋습니다. 예. 그래서 모질이 좋아야 됩니다. 진돗개는. 예.
<laughs> 단영아, 단영아, 아이고 우리 단영이. <laughs> 단영이, 진영이. 예, 새해가 밝았네요. 이천이십오 년 이제 또 시작됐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들 다 잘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새해 첫날 우리 강아지들 영상들 <laughs> 왜 강아지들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예, 옳지. 우리 진영이, 단영이 어디 갔어? 단영이 들어와봐. 그렇지. 단영이도 와. 그래. 예, 단영이, 진영이. 단영이는 무주로 갈 겁니다. 무주로 갈. <laughs> 아이고야, 저거 차각 막 찢어진 거를 더 서로 땡기고 있습니다. 어, 누가, 누가 이기냐? 누가 이겨? 누가 이기냐? 땡겨봐라. 누가 이기냐? 그렇지. 누가 이기냐? <laughs> 아이고, 야, 단영이 엄청 세네. 와, 단영이가 이겼다. 단영이가 이겼다. 단영이가 이겼어. 어, <laughs> 예, 아주 둥글, 둥글. 그냥 흙에서 둥글, 둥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다 지내고 있습니다. 예, 흙에서 이렇게 막 뒹굴뒹굴 더럽게 이렇게, 에, 지저분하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이렇게 동물들은 자유롭게, 예, 흙에서 이렇게 지내는 것이 건강합니다. 예, 사람 관점에서 보면은 흙 묻히고 뭐 지저분하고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얘네들 관점에서 보면은 이게 행복한 겁니다. 예, 예, 얘네들이 더 건강하고. <laughs> 진영! 그렇지. 진영! 그렇지. 안녕. 음. 예. 날씨가 따뜻하니까 애들이 그냥, 아, 오늘 날씨가 의외로 엄청 따뜻해졌네요. 예, 우리 강아지들은 흑구는 무주로 가고 황구는 제가 키우는 강아지입니다. 예, 혹시 분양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반다리 진산이 자견은 얘네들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또 진영이처럼 저는 도망가. 야, 도망가! 장군이가 도망갔네. 예. 옳지. 이놈들. 옳지. 오르고 암컷. 너는 이쁜이냐? 이쁜이 암컷. 이놈은 시꺼먼 수컷. 저기 집에 들어간 장군이 수컷. 그렇게. 네. 이렇게 분양 중에 있습니다. 네, 혹시 분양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오사이이 사오팔구로 연락주세요. 음, 여기는 천안입니다. 예, 저놈은 엄마 흑설탕, 흑진주, 흑진주, 우리 강아지 엄마 흑진주입니다. 진주야. 예, 옳지. 아이고 이뻐라. 우리 진주는 저 태자 딸입니다. 저 예. 엄마한테 갔어. 진주야, 엄마한테 갔어. 태자 딸. 강아지 아빠는 저 펜스 안에 있는 노용이가 강아지 아빠입니다. 얘네 진주, 자견, 어, 단용이와 진용이 아빠 노용이. 흑선아, 우리 흑선이도 이제는 배가 좀 불러오냐 어떠냐. 우리 흑선이 노용이랑 해서. 어, 옳지. 노용 강아지 아빠 노용이. 예, 저놈도 한 달 후면은 요 둘, 둘 사이에서 또 강아지가 나올 텐데, 에, 아직 한 달 됐는데 배가 부르나 안 부르나 잘 모르겠네요. 어, 몽선이, 몽선이, 몽선이.
럼프, 럼프, 럼프. 럼프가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럼프. 럼프와 웅진이, 웅선이랑 남매지가 웅진이 왜 또 응응대려고 너 그러는 거지? 그거 뭐 뼈 하나 갖다 놓고, 어? 웅진아, 니 거라고 또 아, 안 그러려고 그러는 거지? 진산이는 또 왜 그래? 우리 진산이. 안 된다. 백마! 진산! 어허! 혼나! 혼나! 왜 또 이렇게 거기서 맴돌아, 백마야. 백마야, 왜 이렇게. 럼프! 아이고, 이뻐라. 럼프. 럼프는 요놈 아들입니다. 진산이 아들 럼프. 아이고, 이뻐라, 우리 럼프. 럼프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백마, 왜 이렇게 까불어? 왜, 왜 이렇게 못살게 굴어? 진산이한테 왜 그래, 백마야? 응? 진산이한테 왜? 응? <laughs> 예, 오늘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이네요. 다들 올해 한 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다 잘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우리 강아지들하고 오늘 이렇게 쉬는 날, 예, 시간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